여러분, 혹시 어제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났나요? 아니면 계단 내려갈 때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을 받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단 1초도 놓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관절이 조용히 비명을 지르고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사실 관절은 80% 이상 손상될 때까지도 심각한 통증이 없어요. 바로 그래서 소리 없는 파괴자라고 불리는 거죠. 실제로 저도 3년 전 충격적인 경험을 했습니다. 평소 건강하다고 자신했는데 MRI 촬영 결과 무릎 연골이 벌써 심하게 닳아 있더라고요. 그때까지 저는 별다른 통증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오늘 제가 공개하는 관절 경고신호 3가지만 제대로 알아도 여러분은 평생 건강한 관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100세까지 함께하는 한도연 박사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시니어분들의 건강한 삶을 연구하며 한 분 한 분이 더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건강 이야기, 관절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고 건강한 길 저와 같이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관절 경고신호 3가지와 관절을 평생 보호하는 생존 비법을 완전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관절 수술을 막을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소중한 가족의 관절을 지켜주세요. 자, 그럼 이제 핵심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관절이 망가질 때 보내는 경고 신호 3위는 아침 관절 경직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날 때 관절이 뻣뻣해서 한참 동안 움직이기 어려우신 적 있으시죠?
나이 들면 당연한 거 아닌가?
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바로 함정이에요. 부산에 사시는 68세 김미영님 이야기 좀 들어보세요. 평소 건강하셨던 분인데 1년 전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손가락과 무릎이 30분 이상 뻣뻣했어요.
나이가 나이인데 당연하지.
라고 생각하고 넘겼죠. 하지만 점점 심해져서 결국 병원에 가보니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단계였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관절에 염증이 생기면 밤사이 염증 물질이 관절 주변에 쌓이게 돼요. 그래서 아침에 관절이 뻣뻣해지는 거죠. 여기서 정상적인 경직과 병적인 경직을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요. 정상적인 아침 경직은 5분에서 10분 정도면 풀리지만 관절 질환으로 인한 경직은 30분 이상 지속돼요. 특히 손가락 관절이 1시간 이상 뻣뻣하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더 무서운 건 아침 경직이 생겼다는 것은 이미 관절에 상당한 염증이 진행되었다는 뜻이에요. 서울대 정형외과에서 연구한 결과 30분 이상의 아침 경직을 방치한 환자의 70%가 3년 내 심각한 관절 손상을 경험했습니다. 아침 경직과 함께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더욱 위험해요. 관절이 붓거나 만지면 열감이 느껴진다거나 밤에 관절 통증으로 잠을 못 주무신다면 즉시 전문의를 찾으세요. 2위는 관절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뚝뚝 딱딱 관절에서 나는 소리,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죠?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모든 관절 소리가 다 같은 건 아니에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구분을 해드릴게요. 위험한 관절 소리와 괜찮은 관절 소리가 있거든요. 단순히 기포가 터지는 소리는 문제 없어요. 하지만 움직일 때마다 걸걸하는 거친 소리가 나거나 삐걱삐걱하는 마찰음이 난다면 이건 연골이 닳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청주에 사는 72세 박정호님은 6개월 전부터 무릎을 구부릴 때마다 걸걸하는 소리가 났어요. 처음엔 별로 아프지도 않아서 그냥 두셨죠. 하지만 3개월 후부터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 보니 무릎 연골이 심하게 닳은 퇴행성 관절염이었어요. 관절 소리의 위험성을 제대로 아시는 분이 별로 없습니다. 연골이 닳으면서 나는 소리는 관절 파괴가 진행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예요. 미국 정형외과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마찰음이 나는 환자는 그렇지 않은 환자보다 관절염 진행 속도가 5배 빨랐어요. 여러분, 이런 관절 소리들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움직일 때마다 일정한 패턴으로 소리가 나거나 소리와 함께 약간의 통증이 느껴지거나 소리가 점점 더 자주 나거나 소리가 점점 더 크게 난다면 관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기 쉽거든요. 하지만 갑자기 관절 소리가 심해졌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받으세요. 잠깐 여기서 정말 무서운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관절 소리도 별로 안 나고 아침에 뻣뻣하지도 않은데.
하고 안심하시는 분 계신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관절은 정말 교활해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환자 중 60%가 별다른 증상을 못 느꼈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검사해보면 이미 관절 손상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어요. 이게 바로 관절 질환의 무서운 점입니다.
드디어 1위입니다. 가장 무서우면서도 놓치기 쉬운 신호, 바로 계단 오르내릴 때의 무력감이에요.
계단은 나이 들면 다 힘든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닙니다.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에 힘이 빠지거나 불안정한 느낌이 든다면 이건 무릎 관절이 심각한 경고 신호예요. 왜 계단이 이렇게 중요할까요? 계단을 내려갈 때는 무릎에 체중의 3배에서 4배의 압력이 가해집니다. 연골이 손상되면 이 압력을 제대로 견디지 못해서 무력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광주에 사는 69세 최영수님은 8개월 전부터 계단 내려갈 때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을 받으셨어요.
나이가 나이인데.
라고 생각하고 넘기셨죠. 하지만 점점 심해져서 계단을 잡고 내려가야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MRI를 찍어보니 무릎 연골이 거의 다 닳아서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는 상태였어요. 더 무서운 건 이런 무력감이 낙상 위험을 크게 높인다는 거예요. 관절이 불안정하면 균형 감각이 떨어져서 넘어지기 쉬워집니다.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관절 질환이 있는 65세 이상 어르신의 낙상 위험이 3.7배 높았어요. 그리고 계단에서의 무력감 패턴도 중요해요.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 더 힘들거나 한쪽 다리로만 계단을 딛게 되거나 난간을 꼭 잡고 있어야 한다면 관절 문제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이런 증상들을 체크해 보세요. 계단 내려갈 때 무릎이 덜덜 떨리거나 한 계단씩 천천히 내려가야 하거나 계단 이용 후 무릎에 통증이 지속되거나 계단 대신 엘리베이터를 찾게 된다면 반드시 관절 검사를 받아보세요. 지금까지 세 가지 주요 신호를 말씀드렸는데 사실 더 있어요. 이런 것들도 함께 나타난다면 더욱 위험합니다. 관절 주변이 자주 붓거나 날씨가 흐리면 관절이 더 아프거나 오래 앉았다가 일어날 때 관절이 아프거나 밤에 관절 통증 때문에 잠을 못 잔다면 이건 이미 관절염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부터는 관절을 평생 지킬 수 있는 관절 보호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꿀팁은 관절 온도 관리의 비밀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절에 열찜질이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상황에 따라 달라요. 급성 염증이 있을 때는 냉찜질이 좋고 만성적인 뻣뻣함에는 온찜질이 효과적이에요. 아침에 관절이 뻣뻣할 때는 따뜻한 샤워나 온찜질을 15분 정도 해보세요. 하지만 관절이 붓고 열감이 있을 때는 절대 온찜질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염증을 더 악화시킬 수 있어요. 두 번째 꿀팁은 관절에 좋은 운동의 타이밍입니다. 관절 건강에는 적절한 운동이 필수예요. 하지만 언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죠. 오전 10시에서 11시 사이가 관절 운동에 가장 좋은 시간이에요. 이 시간대에 관절 윤활액 분비가 최대가 되거든요. 수영이나 실버체조, 걷기 같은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 좋아요. 주 3회에서 4회 30분씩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관절에 무리가 가는 운동은 피하셔야 해요. 무거운 것을 들거나 계단 오르기 운동, 점프 동작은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세 번째 꿀팁은 관절에 좋은 영양소인데요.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친이 관절에 좋다고 많이들 아시죠? 맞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글루코사민은 연골을 구성하는 기본 성분이고 콘드로이친은 연골에 수분을 공급해서 탄력을 유지하는 역할을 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성분들은 하루 이틀 먹는다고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최소 3개월 이상은 꾸준히 복용해야 하고 연골이 심하게 손상된 상태라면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미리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염증을 줄이는 영양소들이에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항염 효과가 있는 강황, 비타민C가 많은 과일들을 드세요. 특히 체리는 천연 항염제라고 불릴 정도로 관절에 좋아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겠죠? 설탕이 많은 음식, 트랜스 지방이 든 가공식품, 과도한 염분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꿀팁은 체중 관리의 중요성입니다. 체중 1kg이 늘면 무릎에는 3에서 4kg의 부담이 추가로 가해져요. 즉, 5kg만 빠져도 무릎에 가는 부담이 15에서 20kg 줄어드는 거죠. 하지만 무리한 다이어트는 금물이에요. 갑작스럽게 살을 빼면 근육도 함께 빠져서 관절을 지지하는 힘이 약해집니다. 한 달에 2kg 정도씩 천천히 감량하는 게 좋아요. 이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바로 할 수 있는 것들부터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 매일 아침 관절 상태를 체크해 보세요. 일어날 때 관절이 얼마나 뻣뻣한지, 얼마나 시간이 지나야 풀리는지 확인해 보시고 30분 이상 뻣뻣함이 지속된다면 주의하셔야 해요. 두 번째로 계단 오르내릴 때의 느낌을 체크해 보세요. 무릎에 힘이 빠지는 느낌, 불안정한 느낌이 들거나 난간을 잡지 않고는 내려가기 힘들다면 관절 검사를 받아보세요. 세 번째로 관절에서 나는 소리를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단순한 뚝뚝 소리가 아니라 걸걸, 삐걱거리는 소리가 난다거나 소리와 함께 통증이 있다면 전문의의 상담 받으세요. 네 번째로 일주일에 한 번씩 관절 가동 범위를 체크해 보세요. 무릎을 완전히 구부리거나 펼 수 있는지, 어깨를 위로 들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예전보다 움직임이 제한된다면 운동 치료를 시작해 보세요. 다섯 번째로 정기적인 관절 검사를 받으세요. 60세 이후에는 1년에 한 번, 관절 질환 가족력이 있다면 6개월에 한 번씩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하지만 관절에 독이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장시간 같은 자세로 있기, 무리한 운동, 관절에 무리가 가는 작업들은 피하세요. 특히 쪼그려 앉기, 양반다리로 오래 앉기, 무거운 물건 들기는 관절에 큰 부담을 줍니다. 일상생활에서 이런 동작들을 줄이고 관절에 부담이 적은 방식으로 생활하세요. 그리고 스테로이드 계열 약물을 장기간 복용하면 연골 손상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시고 필요하다면 관절 보호제를 함께 복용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소중한 열쇠예요. 관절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건강한 관절을 평생 유지할 수 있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경고 신호들을 꼭 기억하시고 작은 변화도 놓치지 마세요. 저도 처음엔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건강은 당연한 게 아니라 지켜나가야 하는 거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도 내 관절을 위해 뭔가 하나는 하자고 다짐해 보세요. 무릎에 좋은 운동 10분만 하기, 관절에 좋은 음식 한 가지 더 먹기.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가족들과 이 정보를 나누고 함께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가세요. 당신이 건강해야 사랑하는 사람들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절이 100세까지 튼튼하길 바라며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소중히 걸어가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관절로 평생 활기찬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